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제가 최근에 만든 저점에서 검출되는 좋은 종목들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익절 파티반을 만든 지 1년이 돼서 요새 새롭게 개편해서 7월 17일부터 그 익절 종목 탑 시크릿이라는 익절 종목 탑 시크릿이라는 반을 새롭게 시작하려고 있습니다. 그것에 맞추어서 거기에 활용하려고 조건 검색기를 여러 개 만들었는데, 그 중에서도 저점에서 각 특성별로 검출되는 조건 검색기를 지금 6개 만들어서 매일 오후 6시에 이 딩동 레이더에 게시하고 있습니다. 이 딩동 레이더에 가입을 하시면 현재 무료로 매일 오후 6시에 여러 가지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두 지난 금요일날 54개의 종목이 포착이 됐죠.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중에 대표적인 종목들을 오늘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가입 방법을 말씀드리면 딩동 dingdong 레이더.com을 네이버나 구글이나 크롬이나 이런 데 들어가셔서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 가입 시간은 약 1분 정도로 아주 초간단한 방법으로 가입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먼저 54개 종목 중에 저점 고가놀이 모두 13개가 검출되어 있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출 내용을 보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모두 이렇게 13개 한독 이렇게 검출되고, HLB 글로벌, 그 다음에 경창산업, 이런 종목들이 검출되고, 그 밑으로 HLB 파나진, 이렌텍, HLB 생명과학, 오킨스전자, 램테크놀로지, 넥슨게임즈, HLB 바이오스텝, 푸드나무, ABL 바이오, 위드텍 이런 종목이 검출되고 있습니다. 이들 종목 중에 오늘 푸드나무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푸드나무는 정말로 엄청 엄청 많이 떨어졌죠. 안타까울 정도로 많이 떨어졌는데, 보면은 월요일 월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8월에 29,859원까지 했던 종목이 10분의 1 토막 이상 났죠. 지난 6월에 역사적 신저가인 22,280원을 찍고서 여기서 turnaround 되고 있습니다. 한 달 이상을 횡보한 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다행히 8,000원 지지가 무너지면서 아주 큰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은 상태로 무너져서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난 6월 26일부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6월 26일 날 169만 주, 그 다음에 7월 3일 날 140만 주, 그리고 7월 4일 날 목요일 날 240만 주가 거래되면서 19.5% 고가를 찍었고 종가를 14.7%로 기록하였습니다. 금요일 날도 저가를 마이너스 7.6%까지 찍었지만 종가를 2.3% 플러스로 마감을 하면서 고가 놀이에 진입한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약 지금 현재 마이너스 5% 정도 하락하고 있지만은 거래량이 7월 4일 거래량 대비 상당히 적은 거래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내려올 때 굉장히 그 작은 내용 거래량으로 내려왔다. 올라서 우리가 캔들 볼륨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들 볼륨 차트를 보면 이러한 대량 거래량이 바닥에서 쭉쭉쭉 들어오고 있고, 지난 7월 4일에 거래량 대비 그 금요일 날의 거래량은 24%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작은 거래량으로 5% 정도 하락하고 있어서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종목은 그 최고가 대비 10분의 1 토막 이상 난 상황에서 바닥에서 이제 turnaround를 하고 있는 종목이에 이에 앞으로 3,500원을 돌파하면서 4,000원 그 이상으로 올라갈 확률이 많다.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눌림목이라는 종목입니다. 저점 눌림목에는 모두 8가지 종목이 검출됐습니다. 어떤 종목이 검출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눌림목에는 모두 8가지 종목이 검출되었죠. 대한해운, 일신석재, 오킨스전자 등등, TWA항공, 윈팩, SDN, 원익 IPS, ABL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검출이 됐는데 그 중에서 오늘 일신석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점 눌림목이라는 것은 여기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설명해 보시는 바와 같이 저점 장대 양봉 후 세력들이 개미들을 겁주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시키지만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종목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을 보면 먼저 월봉을 보면 이 종목은 2019년 2월에 4,190원까지 갔다가 반의 반 토막 이상 나면서 동전주로도 전락했던 바가 있습니다. 여기 지난 6월 달에도 동전주로 전락하였다가 지난 7월 1일 무려 3,160만 주가 거래되면서 19% 상승했고, 그 다음 날인 7월 2일 날에는 5,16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18%, 종가를 2.99%로 마감하였습니다. 그 후 계속해서 3일 연속 하락을 하면서 눌림을 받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 시간 현재 350만 주가 거래되면서 약 3.8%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세력이 전혀 나가지 못한 상태에서 그 거래량이 발생했고 긴 꼬리가 발생하면서 저점에서 눌림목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앞으로 못 나간 세력들이 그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 따라서 1300원 이상 1400원 돌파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 아울러서 지난 7월 2일 날 발생된 5160만 주는 600일 최대 거래량으로서 앞에 모든 거를 커버하고 있고 캔들 볼륨 차트를 보더라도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최근에 눌림목에서는 거래량이 살짝 상대적으로 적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트는 저점 상한가 개미 털기입니다. 저점 상한가 개미 털기란 저점에서 상한가가 발생한 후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 주가를 급락시키지만 다시 곧 급등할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어떤 종목이 검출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GS글로벌, 경창산업, HLB 생명과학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GS글로벌 경창산업, HLB생명과학, 이 중에서 우리가 경창산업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창산업의 월봉을 먼저 보면 이 종목은 과거 2014년에 8,950원까지 갔죠. 그 후 코로나 사태 때 1,000원 밑으로 빠졌다가 4,000원을 돌파한 후 2,000원 수준에서 강한 판바닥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종목이 올해 들어서 2,250원에서 강한 판바닥을 만들면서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면 급등했다가 거래량 없이 떨어지고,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면 급등했다가 떨어지고 하는 상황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에 1980만 주나 되면서 그 전약 후강에 강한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그 후 7월 5일 날 저가를 마이너스 6.7%, 그리고 고가를 5%, 종가를 2.7% 상승시키면서 소위 흔들었죠. 우아래로 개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서 우아래로 크게 흔든 그런 종목이다. 오늘도 거래량이 약 470만 주가 거래되면서 지금 현재 약 3% 정도 흔들면서 고가를 마이너스 0.16, 그리고 저가를 마이너스 5.93%까지 끌어내리면서 계속 우아래로 흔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대량 거래량 발생을 하면서 세력이 못 나간 상태에서 상한가를 만들었고 우아래로 흔들고 있기에 이 종목은 다시 3,250원을 돌파하면서 3,500원 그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파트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딩동 돌파 임박이라는 파트입니다. 이런 저점 딩동 돌파 임박이란 저점에서 주가가 횡보하면서 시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충분히 거쳐 돌파 에너지가 충만하여 곧 돌파가 임박한 종목으로서 살펴보면 4개가 모두 검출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형주들이 크게 움직이고 있죠. 한화, LG전자, SY, 현대무벡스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돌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권토중래로 많은 종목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드디어 돌파를 임박시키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오늘 현대무벡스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은 월봉을 보면 과거 2021년 1월에 7,100원까지 갔다가 지금 3,000원 밑에서 강한 판바닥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 3,000원을 경계선으로 우아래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여기 돌파, 이 구간을 돌파하면은 이 구간을 약 3,100원 수준을 강하게 돌파하면 3,250원, 3,500원, 3,750원 터치를 위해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좀 전에 보신 바와 같이 월봉에서 그 최근 2023년에 5,000원이 넘었다가 지금 그 반토막 수준에서 다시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에 앞으로 그 기회만 있으면 3,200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적삼병 출현입니다. 저점 적삼병 출현이란 저점에서 상승 시그널인 양봉이 3개 연속 출현하여 추가 상승의 시그널을 주는 종목으로서 모두 8개가 검출이 되었습니다. 최근 수목금 계속 그 지수상으로 빨간불이 들어와서 이런 양봉이 많이 검출된 것 같습니다. 삼성전기, LG 디스플레이, 삼성전기, 또 LG 디스플레이, 신한지주, 이런 종목들, HLB 생명과학, SY, 유니테크노, 레몬, 진시스템, 이런 종목 중에서 유니테크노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테크노 이 종목을 보면 이 종목은 2021년 8월에 15,900원까지 갔다가 5분의 1 수준으로 하락하였죠. 그래서 3,000원에서 바닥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 후 6,000원을 돌파했다가 또다시 여기 3,000원 수준으로 하락하였습니다. 그런 와중에 지난 금요일날 급가를 29.94, 그리고 종가를 26.6%로 기록을 했습니다. 거래량도 무려 1200만 주 가량 발생하였습니다. 이 종목의 바닥에서 3개의 양봉이 계속 발생했죠. 하나, 둘, 셋. 3개의 양봉이 계속 발생했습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고가를 6.02 찍고 약 마이너스 2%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금요일 거래량 대비 상당히 적기 때문에 건전한 조정, 아름다운 조정으로 보고 추가 상승을 위한 호흡 가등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다시 5,000원을 돌파하면서 6,000원 재돌파를 노릴 확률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파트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신고가 임박입니다. 저점 신고가 임박은 무려 18개 종목이 검출됐죠. 저점에서 신고가 돌파가 임박하여 신고가 돌파 시 커다란 추가 상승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검출을 보면 무려 18개의 종목이 검출됐죠. 한화, GW 중외제약, 삼성전자, 삼성전기, 서울제약, 경창산업, 삼성물산, LG디스플레이, 신한지주, LG전자, 아미노로직스, 아이센스, SY, 라온테크, 유니테크노, 현대무벡스, 포커스 HNS, 진시스템 이런 종목들이 검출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그 유니테크노 이 중에서 우리는 유니테크노는 좀 전에 봤죠. 진시스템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고가, 저점 신고가 임박한 종목을 어떻게 임박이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면, 진시스템은 2023년 9월 8일 날 32,000원을 찍었다가 거의 5,000원 수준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서 반등을 모색하였지만 1,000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또다시 6,000원 수준까지 돌파했다가 지금 1,000원 돌파를 앞두고 목전에 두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난 3월에 10,000원이죠. 10,000원 돌파를 시도했다가 돌파를 못하고 다시 6,000원 밑으로 떨어졌다가 지난 7월 4일 날 10,000원을 살짝 돌파하면서 10,040원까지 갔다가 또다시 꼬리 달고 내려왔는데 금요일 날 고가를 9,990원, 종가를 9,760원으로 기록하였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대비 거래량이 아주 적은 거래량이 되면서 지금 현재 약 2.87% 조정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10,000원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할 경우 11,000원을 넘어 12,250원 9위로 날아갈 가능성도 굉장히 많은 것으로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번으로는 저점 우리가 보는 딩동 레이더에서 검출되는 이런 종목이 아니고 또다시 우리가 종가 베팅 시그널이라 그래서 매일 오후 3시에 경자나라 그 사이트에 게시하는 긴꼬리 종목들을 게시하고 있는데 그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경자나라라는 것을 치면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경자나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죠. 이 사이트에 보면 딩동 레이더, 좀 전에 보신 이런 딩동 레이더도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조건 검색기 바로 가기, 여기서 우리가 매일 라이브로 이렇게 하고 있는 조건 검색기에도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가운데 7월 5일 오후 3시 긴꼬리 종목, 그래서 삼익 THK 외 6개 종목, 그래서 종목 확인 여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매일 오후 3시에 정확하게 그날의 긴꼬리 종목이 들어가니까 그 종가 베팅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런 종목은 여러분 공부를 위해서 제공되는 종목이지 결코 종목 매수 매도 추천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익띵크, 그 에이프로젠, 국순당, 삼진 L&D, JNK글로벌, 퀀텀온, SATENG 이런 종목이 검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들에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익띵크도 저점에서 긴꼬리 고가가 발생했죠. 고가를 17% 그리고 종가를 3%, 약 14%의 긴꼬리가 발생하였고, 거의 그 판바닥 수준까지 하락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삼진 L&D도 월봉을 보면 완전히 역사적 신저가 수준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여기서 긴꼬리를 달았는데 지난 금요일 날 고가를 15%, 종가를 4% 하면서 약 11%의 긴꼬리를 달았다. JNK도 월봉을 보면 그 최고가는 2011년 2만원이 넘었었는데 4,000원 밑으로 빠진 상황에서 지난 금요일날 고가를 20.5%, 종가를 1% 하면서 약 19%의 긴 꼬리를 달아서 그 세력이 완전히 나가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주저앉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퀀텀엄도 지난 금요일날 긴 꼬리를 달았죠. 월봉을 보면 이 종목도 2018년에 19,169원까지 갔다가 정전주로까지 전락한 그런 종목이죠. 여기에서 지난 금요일날 고가를 28.8%로 찍었고 종가를 6.6%로 찍으면서 22%의 긴 꼬리를 달았습니다. 오늘 다행히도 거래량이 200만 주 이상 발생하면서 고가를 21.99, 그리고 지금 현재가가 14.2% 상승 중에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긴꼬리 종목을 잘 공부해서 진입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공부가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레몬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도 2023년 3월에 24,704원까지 갔다가 2,640원까지 떨어지면서 거의 10분의 1에 가까운 수준까지 하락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turnaround 되면서 지난 금요일 날 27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29.48, 종가를 17.5%로 마감하였는데 오늘 월요일 날 고가를 18%, 종가를 13% 상승시키는 좋은 움직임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점에서 발생하는 긴꼬리는 아주 영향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SAT도 월봉을 보면 2021년 11월에 7,780원까지 갔던 게 1,513원까지 하락했죠. 지난 6월에 그 후 다시 여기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던 중에 지난 7월 5일 날 고가를 22%, 종가를 7% 찍으면서 약 15%의 긴 꼬리를 달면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현재 고가를 8%로 찍고 종가를 4.5% 상승하면서 좋은 움직임으로 우상향으로 방향을 틀고 있다. 저가가 비록 마이너스 0.83%지만 현재가 플러스 4.5%를 기록하고 있다. 따라서 이 종목도 앞으로 2,000원을 재돌파하면서 그 위로 움직일 가능성이 많은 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공부하는 이러한 종목들은 결코 종목을 매수, 매도 추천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열심히 다 같이 이렇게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익절 파티반, 익절 파티반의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과를 살펴보면 작년 7월 17일부터 올 7월 5일까지 지난 금요일까지 청산 수익률 모두 털었을 때, 손실난 것까지 모두 털었을 때 청산 수익률은 81.84%고 전일보다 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10% 이익 날 확률도 65.83%로 전일 대비 살짝 하락한 수준을 보이고 있다. 그러나 계속해서 우리는 강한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모두 우리 경자나라에서 하고 있는 이런 딩동 레이더, 또 종가 베팅 시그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여러분 실력 향상에 조금이라도 기여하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내일 또다시 뵙기를 약속드리면서 오늘 종목왕 김정수 딩동 레이더 관련 종목 공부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